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싼타페 DM입니다. 1차로 성능장 검수부터 주행 테스트. 이번 차량 주행 영상이 지워져 보시는 영상밖에 없지만 꼼꼼히 점검을 하였습니다. 2차 검수로 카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먼저 엔진룸 확인부터 시작으로 리프트를 띄워 하부 상태도 점검을 합니다. 누유, 부식 등 확인을 하고 하체에 이상이 있는지도 점검한답니다. 하부 점검 중 오일팬에 미세누유가 보여 오일팬 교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외 타이어 라이닝, 공기압 등 점검하였고 에어필터, 엔진오일 교체했습니다. 다음으로 외부 상태를 살펴보시면 앞쪽 상단, 하단 범퍼 깔끔하고 상태 좋습니다. 큰 기스 없고 깨진 부분도 없죠? 본넷 부분도 깔끔하고 양쪽 라이트는 HID가 들어가며 깔끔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뒤로 외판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역시 깔끔하답니다. 이번 싼타페 DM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작동도 잘 되는지 확인하였습니다. 19인치 휠이 들어가며 타이어 tread는 앞 50%, 뒤 60%, 패드도 넉넉히 남아있는 상태이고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13년식 프리미엄 등급 디젤 차량이며 약 13만 킬로를 주행하였고 티타늄 실버 색상의 금액은 930만원으로 아주 괜찮은 금액으로 전시 중입니다. 해당 차량은 뒷판넬로 인한 유사고 차량이지만 누유, 누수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진단받았답니다. 자, 실내를 살펴보시면 정면 대시보드 깨끗하죠? 운전석 시트는 사용감이 있어 보이고요. 필요시 시트 복원도 가능합니다. 조수석과 뒷좌석은 깔끔한 상태네요. 천장은 아주 깔끔하네요.
SUV인 만큼 트렁크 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필요시 2열 폴딩이 되어 일상생활에서 쓰시기 넉넉합니다. 다음으론 실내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깔끔하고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2개, 열선 핸들, 하이패스 ECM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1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2열 열선 시트, 1열 전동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싼타페DM은 주행하기 불편함 없는 옵션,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정말 괜찮은 금액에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고 공간 걱정 필요 없는 현대 SUV. 오늘의 싼타페DM 어떠신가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